자, 반갑습니다. 교수입니다. 스피드, 스태미너에 이어서 이제 파워, 근성, 지능 티어를 좀 알아봅시다. 이거는 제가 임의대로 작성을 한 거고요. 제 개인적인 의견 백 퍼센트가 들어간 거라 뭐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은 파워카드 먼저 좀 알아보겠습니다. 파워카드. 아, 파워카드가 지금 티어표를 짤 때 굉장히 애먹었는데 왜 애를 먹었냐? 왜냐? 이 점 오 주년 라크 시나리오에서 파워카드를 안 써요. <laughs> 이 점 오 주년 라크에서 파워카드를 웬만하면 채용을 안 해요. 파워 들어갈 자리가 없어. 파워카드 솔직히 쓸 바에는 근성카드 쓰고 다른 카드 쓰는 게 나은 그런 느낌이라, 아, 스탯 같은 거를 고려하게 되면은 파워카드가 정말 자리가 없다. 그냥 진짜 자리가 없어서 뭐 유에이에프까지 고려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문제는 뭐다? 유에이에프에서도 파워카드를 거의 잘 안 쓴다. 특수한 상황이 아니고서는. 그래서 하, 어디까지 스킵을 해야 되냐, 어디까지 넘어가야 되냐, 그래야 이 티어표가 작성이 되냐라고 했는데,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파워 니시노 <laughs> 이 파워 니시노가 아 정확하게는 한 삼 점 삼 주년, 그러니까 삼 점 오 주년이 아니라 <laughs> 그 일섭에서는 유에이에프 시나리오부터는 네 달 간격으로 바뀌거든요, 시나리오 주기가. 그래서 삼 점 오 주년이 아닌 삼 점 삼 주년까지 지나가서 대풍식제 때 나오는 니시노가 이제 한번 큰 파워 카드라 가지고 여기 이전까지 파워 카드 솔직히 말해서 또이또이야. 그냥 급하면 빌리거나 약간 다 뽑아가기 진짜 애매한 카드들, 약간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진짜 티어 정하는데 어려웠어. 근데 그만큼 여러분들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그래서 파워, 근성, 지능 이렇게 세 개를 묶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, 자, 파워 카드 뭐가 중요하냐? 사실 위에 뭐 저 에스 에이 뭐 트레이닝 패스 이런 거 솔직히 볼 필요 없어요. 솔직히 그냥 급은 나눠놨는데 크게 의미 없고, 중요한 거 뭐냐? 이 수문장 라인업, 여기가 중요합니다. 수문장 라인업 여기 있는 애들, 여기 제외하고 이 밑에 애들은 진짜 이제 의미가 없는 카드라 가지고 얘 중에 파워카드 뭐가 좋아요 라는 그 말 자체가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. 진짜 안 써요. <laughs> 진짜 안 써, 안 써. 그냥 여기를 제외하고는 이제 진짜 여기 위로도 쓸까 말까 하는데, 아래 애들은 이제 인자작 같은 거 정말 특수하게 쓸 거 아니면은 정말 쓸 일이 없다. 그냥 진짜 쓸 일이 없어서 정말 의미가 없는 느낌이고, 그나마 여기가 좀 이제 뭐 다른 카드들 이제 뭐 하, 진짜 없어서 파워라도 가져가야 되는데 그러면 뭐가 좋냐라고 하면은 요 수문장 라인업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나서 트레이닝 패스로 주는 카드, 그리고 그러니까 이 수문장 라인업에 이렇게 넣어는 놨다마는 여기 보이는 나리브, 파워 나리브죠. 파워 나리브를 제외하고는 요 트레이닝 패스에서 주는 얘네들이 얘네보다 훨씬 메리트가 있어. 그러니까 음, 뭐 금액적이든 뭐가 됐든 간에, 그러니까 결국에 얘네들은 전부 다 가챠상 카드잖아. 가챠상 카드 얻는 거보다 그냥 트레이닝 패스로 쉽게 얻어가는 얘네들이 성능이 딸리는 것도 아니고 나쁘지 않은 카드들이기 때문에 효율이 훨씬 좋다, 그런 느낌이에요. 그 외에 이제 여기 A급에 있는 애들이 약간 특수한 용도에서 사용이 된다. 여기 뭐 라모노 같은 경우에는 인자작에서 쓰기도 하고, 여기는 이제 일명 파워게이라고 하는데 이 파워게이 조금 씁니다, 유에이에프 때. 그래서 어 여기는 좀 쓰는 느낌이 있고, 여기 이제 도주할 때 쓰고, 도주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좀 쓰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음 파워카드 채용을 하면서 선입 스킬들 필요할 때 어쩌다 한 번씩 채용을 하고, 여기는 이제 뭐 더트 저거긴 한데 아직 검증이 안 됐습니다. 아직 검증이 좀 안 됐는데 그래도 카드 스펙만 두고 보면은 브러시치 A 정도엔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. 더트 전용이라 가지고 얘가 아직 검증이 안 됐어요. 그 외에 뭐냐, 그 외에 여기 지금 없는데 그 최근에 일섭에서는 파워 크리스에스가 나왔거든요. 파워 크리스에스가 나와가지고 앞각질은 니시노, 뒷각질은 파워 크리스에스, 두 개가 그냥 완전 남북조 시대입니다. 남북조 시대. 파워는 그냥 투톱이야, 투톱. 앞각질은 니시노, 뒷각질은 파워 크리스에스. 약간 요런 느낌이라, 뒷각질이라기보단 선입 전용이라고 하는 게 맞기는 한데 뭐 아무튼간에 그런 느낌이라 그냥 파워 니시노가 삼 점 삼삼삼삼 주년에 모든 파워 카드들을 그냥 평정을 한다. 그 스태미너에서 사워 같은 느낌이에요. 어디 갔냐? 음, 스태미너의 사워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그냥 싹 다 그냥 니시노가 평정을 해버리니까 파워카드 그렇게까지 신경 안 쓰셔도 된다. 대신에 뭐 티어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근성카드입니다. 근성카드인데 여기서 이제 눈에 확 띄는 킹갓 우라라. 근성카드는 수문장이 없어요. 왜냐? 얘가 수문장이기 때문에. 우라라 미만 사실 잡이야 진짜. <laughs> 이 점 오 주년 이후에 진짜 우라라 미만 잡이야. 우라라 진짜 대단한 카드야. 정말 대단한 카드야 진짜. 우라라의 좋은 점, 그 우정 게이지가 초반에 빵인 거를 제외하면은 훈련 성능으로 진짜 밑에 애들 그냥 다 압살이야. 그냥 전부 다 그냥 압살시킬 수 있어. 그래가지고 우라라 그냥 가성비 최고지 그냥. 그래서 우라라가 그냥 수문장입니다. 우라라 밑으로는 사실 그냥 뭐 정말 쓸 거 없는데 이거라도 쓸까라는 그런 라인업이고, 트레이닝 패스조차 우라라에 범접하지 못해요. 그냥 <laughs> 트레이닝 패스 근성카드 받아올 바에 그냥 우라라 쓰는 게 훨씬 나아서. 우라라 좋은 점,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게 우라라가 스킬 포인트를 많이 줘. 그러니까 스킬 포인트를 많이 주다 보니까 본인이 주는 스킬은 없는데 다른 뭐 인자작 해가지고 계승받은 그런 스킬들을 뭐 금딱 하나 포기하더라도 좀 티어 스킬 몇 개 흰딱으로 챙겨가지, 약간 요런 생각을 하면서 육성을 하면은 우라라만한 게 없어가지고 진짜 우라라 미만 잡입니다. 근성은 정말 뭐 이벤트도 그래 나쁘지 않은 편이고, 우라라 정말 킹갓 우라라라 우라라 미만 잡이고, 그 외에 우라라보다 좀 높은 애들, A랭크에 있는 애들, 킹! 킹 같은 경우에는 뭐 한두 번 정도 씁니다. 앞으로 한두 번 정도 쓸 건데, 아, 여기도 이제 지-, 직접, 아, 여기도 이제 직접 뽑아가기엔 좀 애매한 카드예요. 많이 쓰는 편은 아니라 단거리 선임용 약간 그런 카드예요. 근데 킹이 이제 단거리 선임용, 단거리 선임용 육성을 해야 할 때 얘가 주는 그 스킬이 있어.
기골릉릉인가? 그거 뭐 어떻게 번역돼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런 스킬들이 있어가지고 중요한 스킬이라 얘를 가져가서 그 스킬을 받아야 되는 좀 그런 게 있습니다. 어, 뭐 아무튼간에 그래서 A랭크에다가 책정을 해놨고, 그 외에 이제 탭댄스 시티, 탭댄스 시티도 그 진행하고 한 한 달 후쯤에 나올 텐데 김렛하고 같이 나와요. 김렛하고 이제 그 할로윈 픽업으로 같이 나오는데 뭐냐, 얘도 이제 스킬 포인트를 꽤 많이 주고 탈출수를 준다, 스킬로. 그래서 어, 근성 카드 중에 도주 많이 키우실 분들 있으면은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일단 A랭크에 놔두고 소개를 좀 드립니다. 그리고 나서 캬루, 아, 우리 이제 바람캬루. 바람캬루도 스킬 포인트를 꽤 많이 줍니다. 스킬 포인트를 많이 줘가지고 얘도 좀 메리트가 있는 편이야. 대신에 단점, 그 금딱이 약간 난해하다. 금딱의 그 발동률이 조금 안 좋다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어 이제 단거리 마로스라든지 약간 요럴 때는 어, 캬루 괜찮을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A랭크에 줬어요. 스킬 포인트 상승량이 꽤 높은 편이라 캬루가 뭐 주는 이제 풍운의 지 요것도 뭐 단거리나 이럴 때는 충분히 터질만한 저거라 가지고 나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나서 케이에스 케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선행들 그 치열한 승부 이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뭐 받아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뭐 카드 성능보다는 결국엔 스킬 보고 쓰는 카드가 됐다 이제는. 그래서 이제 A급에다가 편성을 해놨고, 그 외에 이제 씨티를 S랭크에다가 올려놓긴 했는데, 하, 씨티는 진짜 그러니까 뭐 성능도 물론 성능인데 저거야 결국에 high voltage 때문에, 그리고 마일에서 주는 스킬들이 많아서 그래가지고 확실히 이, 이 아래쪽보다는 좀 더 가치가 높은, 그래서 S랭크에다가 씨티를 뒀습니다. 그 외에 좀 더 살펴보자면 뭐 B랭크에 있는 카드들 뭐 쓰려고 하면 쓸 수는 있습니다. 쓰려고 하면 쓸 수 있고, 인자작 같은 거에도 쓸 수 있고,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가 이제 인자작 카드들, 뭐 근테키하고 여기 베포 윈디인데 여기가 이제 대표적인 인자작 카드. 여기도 뭐 인자작 하려고 하면 쓸 수도 있고, 뭐 성능도 사실 아주 나쁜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좋은 편도 아니다. 어, 그리고 금박신 같은 경우에 이제 채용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, 여기도 채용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, 뭐 근성을 두 장 가져가겠다라고 하면은 좀 고려가 될 수 있는 카드들이긴 한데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습니다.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좀 중요한 게 결국엔 지능 카드라 지능 카드로 넘어갑시다.
Yeah.